중국에서 두 번째로 큰 담수호인 후난성의 둥팅호 제방이 무너져 내려 주민 오천칠백여 명이 긴급 대피했습니다. 또 산둥성에서는 대형 토네이도가 발생해 다섯 명이 숨졌습니다. 베이징에서 이필희 특파원이 전해왔습니다.
모래를 가득 실은 트럭을 호수 제방에 벌어진 틈으로 빠뜨립니다. 호수 안쪽에서는 바지선이 제방에 자갈을 쏟아붓습니다. 제방을 뚫고 지나가는 물줄기를 막아보려는 시도지만 모두 역부족입니다.
完了完了，太危险了。
어제 오후 네 시쯤 중국 후난성의 둥팅호 제방이 폭우로 불어난 물에 무너지기 시작했습니다. 모래 자갈 오만 톤과 트럭 열여덟 대가 붕괴를 막는 데 동원됐지만 제방은 한 시간 만에 백 미터나 쓸려 나갔고 오늘은 붕괴 구간이 이백이십 미터로 늘어났습니다. 제방이 뚫리자 현지 당국은 주민 오천칠백여 명을 긴급 대피시켜 인명피해는 없었습니다. 대규모 제방 붕괴 사건에 타지키스탄을 방문 중인 시진핑 주석은 국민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기 위해 총력을 기울이라고 지시했습니다. 현지 당국은 제방 복구를 위해 제방 안팎의 수위가 비슷해져 물 흐름이 잦아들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한편 산둥성에서는 어제 토네이도가 발생해 다섯 명이 숨지고 팔십여 명이 다쳤습니다.
这咋了？末日了，是不是世界末日了？车棚吹歪了。
중국에서는 지난 사월에도 광저우에 토네이도가 몰아쳐 다섯 명이 숨진 바 있습니다. 베이징에서 엠비씨 뉴스 이필입니다.